그만 이제
나, 내 거 왜 안 안 해줬어?
네가 해야지.
왜 똥도 대신 싸둘라고 지.
아빠가 시작해. 폐만 동나겠는데 이대로.
쉽지 않네.
아유 도저히 안 되겠다.
28, 28 안 돼?
안 돼. 뭐, 뭐 그런 그 이야기를 뭐.
그 되도 않는 얘기를 꺼내.
아 그럼 법을 몰라고 정해놔.
28 있다고 자랑한 자랑한 거야.
안 돼.
누가 내겠대? 어이가 없어라 진짜.
루미큐브 하지 말고 그럼 딴 게임해, 딴 게임.
괜히 언니가 못하니까.
등록. 이거 없어.
끝.
응.
아빠 빨리 해.
딱 정해놓고
고.
다들 등록했으니 말인데 28 어떻게?
아 빨리 해. 아, 또.
아, 등록 케이크 줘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쟤는 안 돼, 쟤는.
<laughs> 28 어떻게? <laughs> 가져가 일단 가져가면 뭐 나올 수도 있어. 가져가면.
준내게 안 봐주네 진짜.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등록한다 등록해.
111 뭐 하는가 본데.
111 장난해? 1111 있어 지금.
저승 잘해야 돼.
888 111 아, 아이고 777 모았네.
계산 제대로 한 거 맞아요?
계산 제대로 한 거 맞아요. <laughs> 이렇게 해야 돼. 그 어디 물놀이를 갔는데 물놀이를 해도 막 지랑 비슷한 애랑 막
어, 뚱뚱한 애들 물이 져가지고 막, 막 무, 무, 아, 또, 네, 세 명인가?
똥스클럽.
네 명인가? 막 그 몸매 완전 용머리 찾기였어.
어.
끝.
그,
동질감을 느끼나 봐, 지들끼리 딱 봐도.
끝.
그, 그러고 지들끼리 막 걔네 <laughs> 그 우리 집에 있는 그 조그만 거 있잖아 물총 하중에
물총, 걔, 그거 들고 하니까 걔네들이 큰 총 하나 빌려주면서 막 하라 그러고, 나중에는 그걸 줬어.
어 남의 걸 막 들고 막
막 줬어. 그래갖고 아예 니 하라고 줬대. 그래갖고,
이제 알았어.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.
그
말 말을 해 말을.
저지
아, 나 진짜.
입 열기 귀찮아하는
낼 것도 없으면
아빠 입 이렇게 뭉하게 튀어나오고서 벌리질 않네.
멋짐이 폭발해버려.
된 거?
안 된 거.
엄근 엄근진. 안 된 거. 아빠 4달러 몰라?
쓰러지자. 마우스 어딨어?
끝.
아빠한테 있어.
그 윌리엄도 돼.
야구 놔둬.
지금 나오고 있진 않구만.
4달러.
나하고 하지 그러면 하고 있잖아.
아빠 집중해. 4달러면 틀어줄게. 4달러 뭔지.
야, 사람들 진짜 너무한다. 이 카드가 이렇게 많은데 다 나왔는데 조커가 두 개밖에 없는데 이 안에 지금 조커가 두 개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.
아 완전 아빠가 먹고 안 내놓는 거고.
나, 나, 내 소신발언 해볼까?
어.
엄마가 있을 것 같아.
어떻게 장담해?
일단 아빠는 100 다 없고 얘는 끝났어?
빨리 해.
아니야, 아빠. 아니야, 있어봐.
1달러는 너무 적소. 4달러쯤 합시다. 어차피 1달러 임금은
이거 알아?
끝.
네 배나 올리.
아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끝났어?
할 거 없으면 빨리빨리 돌리지.
아, 진짜 이거 기다리다가 내가
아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해야 될 거, 내가
돌렸어, 그러면 돌려.
맞습니까? 아, 지는 것이 이긴다는 것을 이번에 배운
나는 자신 있으니까.
조커 낸다.
것도 큰 소득이야.
난 자신 있어.
뭐가 어쨌다고?
진짜 더럽게 더럽게 하다가 이제야
이거 참.
끝.
내놓는구만.
이거야말로 어쩌면은 이 돈보다도 더 중요할 수가 있어.
이제야 내놓는구만 기래.
이제야 내놓는구만 기래.
너 죽어야겠다.
이게 무슨 소리야? 나 병신 신 병신.
8, 9, 10, 11.
내래 동무 이거는 어떻게 할 끼라 그래?
아니,
저 좀 꺼라 시끄럽다.
좋댄데 누가 심용이
더 만나.
기다려.
주고하라. 뭐요? 이보시오. 이보시오. 그건 무슨 이보세요.
이거 누가?
이보시오, 이보시오.
뜻밖의 엄마가 심취했어.
뜻밖의 엄마의 성대모사.
저 사실 병원 터졌을 때까지만 해도 기분 별로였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주 좋은 구경을 한 것 같습니다.
기다려.
양아치 양아치.
끝.
어.
또, 또, 또 머리, 또 머리 쓰게 생겼다, 이것도. 끝났네, 아이니.
어떻게 알았어?
끝났어, 끝났어.
속았지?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어떻게 할까? 아 진짜 못하는 사람들이랑 하니까 힘드네 정말. 아유 쪼카 하나 없이 이거 이거 말이야.
내 앞에서 이러지 말아줄래? 아니다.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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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붙일 때도 마땅히 없어.
뭘 뭘 붙일 건데? 어? 언니 끝났는데?
야, 너 뭔 거야? 아빠 이것 두 개 들고 진작에
아, 저리 가.
아 오늘 저녁 뭐 먹을지 생각해야겠다.
끝났는데, 아니나. 이것 두 개 들고 아빠 진작에 끝났는데 뭐.
빨리 버려, 그러면 가져가.
아 이거만 처리하면 되는데. 씨.
어이, 뭐가 어때?
너 다음에 아빠가 끝나게 해줄게.
거지야? 다 먹었어.
진짜로. 다음에 넌 무조건 끝난다.
엄마가 있잖아, 엄마가.
시간만 버려.
왜 마무리를 왜 봐?
어, 왜, 뭐, 뭐야? 끝난 사람도 아닌데 막 보고 그래?
다음에 무조건 끝난다니까 너.
하나 일을 어디다가 할 데가 없어.
대신 이걸
그러니까 다음에 너 무조건 끝나.
갑니다.
저거 할 때 방영할 때 청년 시절이랑 저기 늙어서 시절이랑 갑자기 배우가 너무 바뀌어가지고 사람들 안 봤다며.
그, 그 시청자 중 한 명이 있어.
끝났어, 빨리. 아, 아빠 해.
끝났어?
하더라도
아니야.
이해.
이거 뭐 어떻게 집에다 버려?
나도 잊어먹었네.
<laughs> 이러다가 잊어버린다니까.
알게 될 겁니다.
아,
뭘 알아? 아니 무리수를 두겠다는 건가?
끝났어?
안 끝났어?
이런 얘기야. 그렇게 누가 돈을 내라?
끝났으면 진짜 끝났지.
뭐야?
여기다 붙일 거구만.
자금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그 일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마십시오. 그건 안 될 말이지. 어쩔 셈이야?
야, 조금 들고 이렇게 비열하게.
이거 뭐야?
수십 번
11은 어디 갔어?
이거 뭐야?
목사였는데 아직 오셨습니다. 오래전부터 이야기 물어봤는데 부자 분명합니다.
진짜, 우, 막 우리 보고 비열하네, 어쩌네, 웃기네, 막 이랬으면서.
안정 쉬고 말이야.
내가 보기엔 그 말 할 당시 아빠 조커 들고 있었어.
이선 끝났지?
아 이거 아, 끝났어 나 이거.
야 조병옥, 너 제정신이야? 그런 거익을 혼자서 걱정이 말이 돼?
잘.
아빠가 너 다음에 끝난다고 했잖아.
너 같은 놈이 경찰에 있으니까 욕을 먹는 죽을지 몰라.
추적했구만. 구.
엄마 기준 추적. 본인보다 먼저 끝남.
그래.
그렇대.
아.
너 아빠가 다음에 끝난다고 했잖아.
말도 안. 끝나게, 끝나겠지. 근데 이거 진짜 끝낼 수 있어. 이걸 들고.
아, 이름이 아, 남아있었어, 너?
이, 이거 진짜 끝낼 수 있어. 끝내면 내가.
일단 등대. 등대지기.
아니야, 맞춰봐, 그거 맞춰봐.
오늘의 등대지기.
없어.
정신을 만들어줘야
그걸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, 내려놔봐, 사.
오늘의 등대.
아 일단 인디안 밥 먼저 하고.
저녁 메뉴가 뭐야, 아연아?
아빠 왜 자꾸 사람 보고 있는데 판을 엎고 그래?
마무리 안 되잖아. 그럼 맞아, 맞춰봐야지.
한두 번도 아니고.
그러면서 배우는 거라, 사람들. 자기만 하면 땡이라니까. 사람 이기적이잖아.
일단
갑자기?
일단 등대.
등대.
여기 여기 석고대제.
바닷가 등대가 아니고
뭐, 뭐, 뭐.
석고대제 해 빨리.
메뉴가 뭔지부터 얘기해줘.
아니 맞고 생각해.
그리고 공기 속에 죽기를 했어.
아니 인디안 밥.
조심해줘, 아연아.
거짓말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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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내 뒤통수, 누가 내 뒤통수를.
그거는 세지 않아. 엄마 빨리 해.
아, 아.
시작. 인디안 박.
자, 아니야! 나 완전 살살 때렸어. 나 완전 살살 때렸어. 엄마, 언니가 나 때려.
그럼 다음에 아이가 이기면 되지, 아름이가.
아름이는 안 돼.
언니는 안 돼.
뭘 안 돼.
언니는 안 돼.
아.
마지막 때 안 풀릴 때가 있다니까 딱 하나 들고 있는데.
야 아까 아빠 텐 두 장, 텐 두 개 가지고 아연이가 끝나기 전에 훨씬 전부터 조카 하나 들고 아 조카 이야기 했잖아.
어떻게 조커를 들고서는 못 이길 수가 있어? 난 이해가 안 가는데?
조카 이야기 했잖아. 그때부터 텐 두 개에 조카 하나를 어떻게 해결을 못 해가지고
뭐 먹을까?
저희가 돼지고기 그 집 제일 싸. 국수도 먹고.
돼지 조금 거기 비계
껍데기 맛있던데 먹어보니까.
아 근데 껍데기가 폭탄 소리 일어나.
근데 비계가 약간 두껍지 않아?
폭삭 속았수다.
근데 그 집 2인분 시키니까 둘이 가서 2인분 시키니까 많더라.
먹고 국수 섞어.
너희 가서 2인분 시키고 돼지 껍데기 하나 시키고
아 2인분 시키면 네 줄 줘.
거기 그냥 양으로 승부하는구나.
그 사람들 거기라 그 자리 불편해서 안 가는 거야.
그리고 저게 삼겹살은 맛있는데 그 나머지는 퍽살이야.
목살.
목살도 아니고 그냥 잡곡이야.
그래갖고 잡고기 그래서 잡고기 섞어준대잖아. 그래갖고
자, 한 번 더 해.
한 번 더 하자고?
응. 이번에 진 사람 돈 내기.
뭔 소리야?
덤벼.